안녕하세요. 울산시청자미디어센터와 TBN울산교통방송이 함께하는 어린이라디오기자단 김도윤입니다. 사실 저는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어울려 노는 걸 좋아해서 방과 후에 아이들과 어울려 노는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학년이 올라갈수록 놀이터에서 같은 또래의 친구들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함께 어울릴 친구들이 없다 보니 저도 집으로 돌아와 지루한 시간을 보내곤 하는데요. 그러다 문득 도대체 다른 아이들은 학원을 얼마나 다니기에 놀이터에서 한 명도 보이지 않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제 호기심을 해결하고자 아이들이 학원을 몇 개나 다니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6학년들은 학원을 몇 개나 다닐까요? 우리나라에서는 높은 소득과 사회적 안정성을 보장받는 직업인 의사를 자식의 장래희망으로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자신의 아이를 의대에 보내려고 하는 부모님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대치동 학원가에 초등 의대반 열풍이 한창이라고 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의대 열풍이 과열되면서 과도한 청소년 사교육 문제가 더욱 심화되고 있기도 합니다. 청소년 중 특히 초등학생의 사교육비 증가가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사교육을 받고 있다고 응답한 초등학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초등학생 1인당 월 사교육비는 52만 4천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기준과 비교했을 때 1년 새 3.2%가 오른 수치입니다. 아마도 계속해서 이러한 참여율은 해를 거듭할수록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저는 제가 다니는 학교 학생들 93명을 대상으로 6학년 학생들은 학원을 몇 개나 다니는지 직접 설문조사 해봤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저희 학교 6학년 학생들의 평균 학원 개수는 약 4개 정도였습니다. 학원 한 개가 1시간 정도라고 치면 학원을 4시간이나 다니게 되는 거죠.
정규 학교 교과 시간이 3시 반 정도에 마치니 방과 후에 학원만 갔다 와도 7시 반이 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평균 수치일 뿐 실제로 제 친구들은 10시에 학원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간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를 직접 해보며 우리나라의 사교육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다니기 싫은데 억지로 다니는 학원의 평균 개수는 몇 개일까요? 다니기 싫은 학원 개수는 한 명당 약 3개로 대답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원 3군데를 시간으로 어림해보면 많은 학생들이 다니기 싫은 학원을 3시간 가까이 다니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초등학생의 사교육 문제는 우리나라 교육계가 오랫동안 풀지 못하고 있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조선 에듀에 따르면 과도한 사교육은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일으키고 학교 수업에 흥미를 잃게 하는 등 부정적인 영향이 더 크다고 하는데요. 초등학생 사교육, 적당히 하면 자신의 꿈과 진로를 찾을 수 있는 지름길이 되지만 과도한 사교육은 오히려 공부에 흥미를 잃게 된다는 것도 알아야겠습니다. 저 또한 또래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김도윤이었습니다.